이거 한 거지 이거. 근데 누가 새, 누수가 새나 봐요.
일 층, 이 층, 삼 층.
아니, 혼자 살아요. 혼자, 혼자 사는데.
에, 이 건물이 지금 주인만 살고 계신다는데, 아, 살다가 월세 안 내고 도망갔답니다. <laughs> 나 참나.
물 나오는 소리야?
아니야, 가스 반응하는 소리예요.
나와?
어. 어, 들어볼까? 여기 근처가 맞는 거.
얘가 다 빠진 것 같은데?
어, 에어 다 빠졌어. 여기가 먼저 주인분들이 한 이박 삼 일 넘게 팔고 수리하신 자리인데, 여기가 또 누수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아, 더워. 조끼도 벗고 해. 아, 네, 배관이 드디어 나왔습니다. 어, 왜 안 들리지? 물을 한번 살짝 틀어보겠습니다. 어우. 원래? 물도 안 나와? 아, 이거 뭐야?
어. 소리가 들렸는데 왜 안 나오지? 왜 여기서 들리냐 소리가? 왜 여기서 들리지?
열어봐.
여기 왜 여기서 소리가 어, 부글부글 나냐고. 어. 아이고 이런 씨. 아, 이쪽 이렇게 U자잖아. 좌측에서 뽀글뽀글 나오네. 주름관 있죠, 주름관.
이런 거 있어요, 이렇게.
난 잘 안 보여요.
아, 바닥에, 바닥 보세요.
여기 있잖아요, 여기 여기 노란 노란 거 탱크 앞에 보, 보세요.
저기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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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
그거 보, 보고 계셔? 보고 계셔?
요, 요, 요 가로라인에서 터진 거예요. 얘가 둘 중에 하나가 터졌는데, 예? 원래는 이렇게 하면 안 돼.
아, 여기 지금 새는 부위는 여기 근처인데, 네, 지금 결국 이 앞에 다시 파고 있습니다. 배가 밑에까지 내려갔어. 아, 네, 지금 이거 이십오 밀리미터 PVC배관인데 여기 저 밑에 저렇게 들어가서 네, 오른쪽으로 엘보 꺾어진 게 아, 메인 라인입니다. 옛날 지하수 쓰던 라인인데 이렇게 조인해서 넘겨놨습니다. 아, 아. 사모님! 사모님! 여기 와보세요.
이런 현상이 다른, 다른 데 이상이 없을 리가 없어.
음, 가, 가시기 전에 봐서 다행이네.
어머니,
손으로, 손으로 빼도 빠지네.
그게요?
예.
네, 이게 요, 이게, 이렇게, 이렇게 있었어요. 이렇게. 그러니까 이 집에서 새는 거예요.
아유.
이거 다른 데도 문제가, 아유, 다른 데도 문제가 될 수 있어요. 다른 데 이렇게 연결 부위가. 피브이씨는.
저기 어디 있던 거예요? 여기.
여기, 여기, 저기, 요, 바로, 물탱크 바로 뒤쪽. 벽 바로 뒤쪽. 거기 잘라버릴 거, 잘라버렸고, 여기서 그냥 바로 가게 해, 할 거예요.
이거 없애버리고.
그거는 의미 없어요, 이제 그거는.
그럼 그거만 이으면 이제
가위. 예, 예.
뭘 틀어볼 거예요?
연결하고, 예, 볼 거예요.
네. 그러면 뭐를 확인해 줄까요,
이거 틀어볼 거예요.
예, 연결하고, 이거, 요거만 보고 가셔, 그러면.
예.
우리도 이거, 자, 본드. 본드.
아이고야! 또
어우, 사이즈가 딱 맞아.
아, 줘봐, 빨리.
뭐 줘?
아, 물티슈 다 닦아줘야지.
어, 잠깐만, 잠깐만. 알았어, 알았어. 아, 알았어, 알았어. 어, 왔어, 왔어. 바빠.
나, 나도 싫어.
어우, 어떻게 이렇게 사이즈가 딱 맞아?
뭐가 사이즈 맞아, 씨.
딱 맞는데?
너 죽는다, 아주.
<laughs>
너, 씨, 오늘 나한테 맞을 줄 알아.
사, 사이즈가 어쩜 이렇게 딱 맞아?
너 나한테 맞을 줄 알아. 내가, 내가 하지 말라고 해.
<laughs> 본드?
본드.
슬리브.
물티슈 하나 먼저.
요렇게 이거 피브이씨 잘라가지고 그 속으로 이십 밀리미터로 넣어가지고 연결해 드렸습니다. 어, 여기 일단 새는 건 없어. 응?
어, 샜어요.
여기 새네. 아이 지랄. 에라이.
어디인가?
여기서 새네.
응.
여기 샌다. 어. 다 새네. 여기. 타고 나갔네.
응? 아, 아, 여기도 새네.
아, 여기 새네.
아이, 뭐야. 빠졌네.
응.
빼봐, 살짝. 살짝 빼봐. 빠졌잖아. 빠졌잖아, 이거 봐. 이거 봐, 빠졌잖아.
어, 왜, 왜. 됐어, 됐어. 여기서부터, 어? 이게 주름관 돼 있잖아.
응?
주름관이 여기 있어.
어디가?
응?
엑셀로 갔잖아.
아, 여기 주름관이 여기 돼 있다고.
뒤엔 또 주름관이라고?
어.
바닥이?
이게 주름관처럼 똑같은 주름관이야. 어, 주름관이야.
거기가?
어, 주름관 봐, 줘. 와서 봐. 와서 보면 될 거 아니야. 아, 주름관 맞잖아. 아, 씨. 내 말 왜 이렇게 못 믿어. 아, 나 참.
아, 가기 귀찮아서 그렇지. <laughs>
주름관 돼 있다고.
환장하겠네.
주름관에 연결했다고.
그래도 빠져. 그래도 빠져.
여기 있잖아.
응?
여기 있잖아.
거기 새?
아니?
안 새지.
응. 응. 아니, 아직. 거기도 빠진 것 같다? 아니지. 본드 발랐으니까 아니, 아니겠지? 어? 세대했으니까.
또 자꾸 이렇게 잡아놔도 다른 데가 빠지는 상황이라, 이거 이 부속 자체가 지금 피브이씨 부속 자체가 이제 본드도 경화된 거 이제 지반이 눌리면서 조금씩 조금씩 빠지는 건데, 이 수도 배관을 묻었을 때 이렇게 밑으로 묻지는 않았을 거 아니에요, 그죠? 예, 일자로 갔을 거예요. 일자로 갔는데 이게 빠지는 이유가 이제 지반이 누르니까, 이 지반 누르는 힘이 어마어마하니까 얘가 무슨 힘이 있겠어요? 빠지지.
그러면 이제 여기, 여기 빠졌었죠? 그러면 이제 다른 데는 생각을 해보세요. 다른 데는 어떻겠어요? 똑같은 거예요. 또 빠졌겠죠.
지금 내가 볼 때는 한 군데가 새고 있어요, 지금 거의.
제가 보기엔 이거 연결 부위마다 문제 있을 거예요. 그럼 저쪽은 어떻겠어요? 이쪽이 빠졌는데. 생각을 해보세요. 이쪽이 빠졌는데 저쪽은 괜찮겠어요? 그럼 답이 없어요. 여기 저, 저렇게 쑥 들어갈 정도로 지금 꺾였다는 거는 저 앞에, 그 앞에 뭐 다, 저는 다 빠졌다고 봐요. 조금씩. 그게 이제 흙이 붙잡고 있으니까 완전히 빠지지 못하고, 아까 이, 요, 요거, 요거처럼 살짝 빠져가지고 이제 붙들고 있는 정도? 거기서 이제 좀 더 지반이 침하되거나 뭐 하면 이제 더 많이 새겠죠. 네, 여기는 이렇게 미장해 놨고, 요거는 공사를 다시 하시는 게 그게 맞는 것 같고, 어휴, 저희는, 예. 예?
있더라고요.
<laughs>